응, 맞죠? 자, 43번이에요. 상대 위험도를 구하랍니다. 자, 상대 위험도. 상대 위험도, 근데 너무 쉬운데? 이건 아예 그거까지 다시, 거기 시까지 R1이 뭐다, R2가 뭐다, 이런 거까지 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답은 상대 위험도니까 R2분의 R1. 그래서 답은 1번. 그래서 이거는 초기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초에는 이렇게 쉽게 문제들을 다 내셨어요. 네, 점점 더 어려워지는 거지. 자, 그 다음에 43번 리벨 클락. 우리 그 전에 리벨 클락 정리했었었나요? 정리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었었죠? 리벨 클락도 정리하고 갑시다. 그렇죠? 자, 리벨 클락 하면은 맨 처음이 비병원성기, 그 다음이 초기 병원성기, 그 다음에 불현성기, 그 다음이 현성기, 그 다음이 재활기. 그래서 크게 5단계를 얘기했습니다. 리벨 클락, 요걸 우리 뭐라고 해야지? 제목 좀 알아볼까요? 리벨 클락이 제시한 뭐예요? 몰라? 제목은 몰라? 질병의 자연사예요. 질병의 자연사. 그럼 질병의 자연사라는 게 뭔데? 그냥 병원에 가서 치료하지 않고 그냥 내버려뒀을 때 이런 단계를 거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질병의 자연사라고 하는 거고, 자, 비병원성기 하면은 지금 내 몸에 균이 들어온 상태긴 상태인데 얘가 가만히 숨어있는 상태야. 결국 요거죠. 이제 환경, 병원체 숙주가 균형을 받은 상태를 비병원성기라고 하는 거고, 초기 병원성기는 병인, 병원체가 슬슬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어요. 근데 아직 내 몸은 그거에 대한 반응을 안 하고 있는 단계. 그죠? 그런데 비해서 불현성기는 내 몸이 드디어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증상이 나와 있지는 않고 병원에 검사실에 가면 검사 결과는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리고 내가 드디어 와락와락 아파. 요게 이제 현성. 그는 이제 재활로 들어가는 거지. 자, 그러면 맨 처음에 비병원성기에서는 어떻게 예방을 해야 되냐면 건강을 증진시키는, 다시 말해서 적극적 건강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초기 병원성기에는 이제 소극적 건강. 그래서 예를 들어 예방접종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다음 불현성기에는 증상이 없으니까, 그러나 검사실에는 검사가 있으니까 조기 검진해야 되겠죠. 조기 검진해서 조기 치료, 조기 발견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현성이면은 더 이상 아파지지 않게끔, 그러니까 악화 방지죠. 악화 방지를 위한 치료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얘는 재활. 자, 앞에 두 개를 묶어서 우리는 1차 예방이라고 하는 거고, 세 번째, 네 번째를 묶어서 2차 예방, 얘를 3차 예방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는 알아두시는 게 좋고, 자, 들어가겠습니다. 44번. 자, 리벨과 클락의 질병의 자연사에 대한 예방적 수준을 제시했다. 자, 초기 병원성기, 그러니까 불현성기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죠? 가로 안에 보면 초기 병변 단계, 그래서 혹시 모를까봐 불현성 감염기라고 얘기를 한 거고, 요거는 뭐예요? 조기 진단. 예, 답은 2번이 되는 거죠.
자, 45번입니다. 옳지 못한 거예요. 자, 1차 예방 건강 문제가 일어나기 전 행하는 활동을 말하고 건강 증진을 포함한다. 괜찮지요? 자, 2차입니다. 건강 문제를 조기 발견, 조기 치료하는데 초점을 맞추고 건강 문제가 생긴 이후에 일어난다. 어때요? 2차 예방. 2차 예방은 요거예요. 조기 검진, 그 다음에 악화 방지 치료. 예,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3번 지역사회 간호 실무에서는 건강 문제를 해결하고 심각한 결과가 초래하는 것을 예방하는 데 주안점을 둔다. 2차 예방에 악화 방지를 위한 치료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심각한 결과 초래하는 거 네, 괜찮습니다.